요즘 비트코인을 받는 상점들이 많이 생기고 있죠. 무려 20여 개나 있다고요? 많은 분들이 직접 찾아가서 비트코인으로 결제하고 인증을 하고 계시죠. 이러한 변화에 동참하고 싶지만 라이트닝 월렛으로 옮기는 가이드가 없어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을 위해 라이트닝 월렛에 비트코인 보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고정 댓글로 다른 비트코인 유튜버 분들의 가이드도 달아놓을 테니 참고하셔서 본인의 지식으로 만들어보세요. 국내엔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지원하는 거래소가 없어 해외 거래소인 크라켄을 이용해 볼 거예요. 국내 거래소를 이용해서 비트코인을 라이트닝 월렛으로 보내면 수수료가 어마어마하지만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지원하는 해외 거래소를 통하면 수수료가 매우 저렴하답니다. 이번 영상에서 10만원을 충전하고 보낼 건데 수수료는 900원이 들었네요. 안타깝게도 크라켄은 23년 3월부터 iOS 한국 앱 서비스를 중단했어요. 그래서 크라켄은 웹사이트나 안드로이드 폰에서만 사용할 수 있어요. 모든 사용자들을 위해 영상을 준비했으니 영상 설명란의 타임라인을 잘 활용하세요. 순서는 크라켄 회원가입, 전송 수수료가 저렴한 코인으로 업비트에서 크라켄으로 코인 보내기, 크라켄에서 비트코인으로 바꿔 월렛 오브 사토시로 보내기, 그리고 다시 현금화를 위해 월렛 오브 사토시에서 업비트로 보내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안드로이드 앱부터 시작할게요. 먼저 플레이스토어에서 크라켄 프로를 검색한 후 설치해주세요. 반드시 프로로 설치하셔야 해요. 설치가 완료되면 실행을 해주시고 회원가입을 해볼까요? 사용하시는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시고 Continue. Username은 아이디 같은 거예요. 원하는 아이디를 적은 후 Continue. 비밀번호는 숫자, 특수문자를 포함하여 12자 이상 입력하셔야 해요. 다음으론 알림을 받을 건지 물어보는데 저는 알림을 좋아하진 않아서 Not Now를 선택할게요. 대한민국을 확인하시고 클릭. 그러면 이메일로 인증번호가 보내졌을 거예요. 앞에서 적었던 이메일에 들어가셔서 이 버튼을 클릭하시거나 인증번호를 적어주세요. 그리고 회원가입을 완료하면 신원인증을 하라고 나오네요. 전화번호를 적어주시고 이름과 성을 영어로 적어주세요. 생년월일을 선택하시고 네이버에서 영문 주소를 검색해서 채워주세요. 본인의 직업을 선택한 후 신분증을 촬영해야 해요. 저는 처음에 운전면허증으로 했는데 영문 신분증이 아니어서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여권 사진으로 촬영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패스포트를 클릭하시고 뿌옇거나 만료되었거나 흑백이거나 사진이 잘리면 안 된다고 하네요. 하단 버튼을 클릭해서 여권 사진을 찍어주세요. 셀카도 하나 찍어야 해요. 어깨까지 나오도록 셀카를 찍고 기다리면 크라켄이 신원 인증을 완료해 줄 거예요. 이렇게 Fund your account가 나오면 신원 인증이 완료되었어요. 이제 업비트에서 크라켄으로 코인을 보내볼까요? 전송 수수료가 저렴한 이오스나 트론, 리플을 추천드리고 저는 이오스를 활용해서 보내볼게요. 이오스 입금 주소를 복사하기 위해 아래 포트폴리오를 클릭하시고 검색란에 이오스를 입력, 선택, Understand를 클릭하면 이렇게 이오스 입금 주소와 메모가 나와요. 이제 업비트에서 이오스를 매수한 후 크라켄으로 보내볼게요. 원화 입금 후 24시간 뒤에 출금이 가능하니 미리 돈을 넣어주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업비트에서 원하는 만큼 이오스를 매수하고 아래 입출금, 출금하기, 확인, 최대, 확인을 누르면 보내는 주소와 메모를 입력할 수 있어요. 크라켄 앱에서 글자를 터치하면 복사가 되니 왔다 갔다 하시면서 정확하게 주소와 메모를 복붙해주세요. 출금 신청을 누르고 아니요, 두 채널 인증하기를 누르고 카카오나 네이버로 인증을 한 후 업비트가 승인을 해주면 크라켄으로 이오스가 전송돼요. 이제 이오스를 비트코인으로 바꿔야 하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USD를 거쳐서 바꾸는 방법, 그리고 바로 BTC로 바꾸는 방법이죠. USD를 거치면 수수료가 살짝 저렴하고 바로 BTC로 바꾸면 번거로움이 덜해요. 큰 차이는 없어서 저는 바로 BTC로 바꿔볼게요. 포트폴리오에서 이오스를 선택하고 trade를 선택해요. 위에 여길 누르고 이오스를 검색하면 이오스 BTC가 있네요. 선택한 후 이오스 BTC인지 잘 확인을 해보고 sell 클릭. 여기서 limit와 마켓을 설정할 수 있는데 limit는 지정가, 마켓은 시장가예요. 수수료는 0.1% 차이가 나는데 10만원이면 100원 수수료 차이니 원하시는 방법으로 선택을 해요. 저는 지정가로 해볼게요. 현재 가격보다 조금 싸게 숫자를 입력하고 슬라이드를 쭉 밀어서 수량을 100%로 sell을 누르고 버튼을 밀면 주문이 들어가요. 체결이 되면 포트폴리오에 비트코인이 생겼네요. 이제 라이트닝 월렛으로 보내기 위해 비트코인을 선택하고 withdraw를 선택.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보면 최소 1000사토시 이상을 보내야 하지만 수수료는 없고 즉시 송금이 된다고 써있네요. 선택하고 agree. 이제 입금 주소를 알아야 해요. Wallet of Satoshi를 실행해서 receive. 여기 번개 모양을 클릭. Add account를 누르고 받고자 하는 수량을 입력. 카피를 누르면 주소가 복사가 돼요. 복사된 주소를 크라켄 앱에다 붙여넣고 next. 그럼 가입했던 이메일로 인증 메일이 날아갔을 거예요. 메일에서 이 버튼을 클릭하고 크라켄으로 돌아와서 버튼을 밀면 출금이 성공적으로 되었네요. 금방 Wallet of Satoshi로 사토시가 들어올 거예요. 마지막으로 Wallet of Satoshi에서 업비트로 사토시를 보내 현금화를 해볼게요. 100만원 미만의 금액은 travel rule에 걸리지 않아 Wallet of Satoshi에서 업비트로 바로 보내는 것이 가능하지만 on-chain 전송 수수료가 만만치 않아 크라켄을 통해서 보내는 것이 저렴해요. 제가 테스트해 본 시점엔 mempool이 꽉 차 있어서 기본 수수료가 무려 4만 사토시였어요. 크라켄을 통했을 땐 750 사토시가 쓰였고요. 먼저 크라켄에서 라이트닝 입금 주소를 받아보죠. 하단에 포트폴리오, deposit, 비트코인을 선택한 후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선택해요. 입금받고자 하는 수량을 입력하고 하단 버튼을 누르면 주소가 만들어지네요. 그 주소를 눌러서 복사를 해요. 그리고 Wallet of Satoshi에서 위에 뜨는 Use it을 누르거나 Send 이 버튼을 누르면 사토시가 입력되어 있고 바로 보낼 수가 있죠. 붙여넣기에 오류가 발생하면 키보드 버튼을 눌러서 하시면 돼요. Send를 누르면 바로 전송되고 크라켄으로 입금돼요. 크라켄에 있는 비트코인을 바로 업비트로 보낼 수도 있고 전송 수수료가 저렴한 코인으로 바꿔서 보낼 수도 있어요. 100만원 이하 5만 사토시 이상은 수수료로 1000사토시만 들여 업비트로 보낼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저는 더 싸게 보낼 수 있도록 USD를 거쳐 이오스로 업비트에 전송해 볼게요. 비트코인을 선택하고 trade, sell, 매도하고자 하는 가격을 지정하고 수량을 채워서 주문을 넣어요. 체결이 되면 포트폴리오에 USD가 생겼네요. USD로 이오스를 사기 위해 하단의 마켓 검색창에 이오스 USD를 입력한 후 선택, buy를 누르고 매수 가격을 입력, 수량을 채워서 주문을 넣고 체결되면 포트폴리오에 이오스가 생겼어요. 업비트로 보내기 위해 Withdraw, Understand, Max를 클릭, 그리고 이 버튼을 통해 입금 주소를 주소록에 등록해야 해요. 클릭하고 사랑하는 사람의 이름을 입력한 후 Next. 이제 입금 주소를 입력할 수 있는 화면까지 왔네요. 업비트에서 입출금, 이오스, 입금하기, 확인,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주소와 메모를 확인할 수 있죠. 이 주소와 메모를 크라켄 앱에 복사 붙여넣기를 하고 Next, 이메일로 인증을 한 후 다시 크라켄에서 리뷰 버튼을 밀어서 전송 요청을 해요. 크라켄에서 승인을 해주면 금방 업비트로 이오스가 들어갈 거예요. 이오스를 팔아서 현금화하면 끝! 이번엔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을 위한 매뉴얼이에요. 아이폰은 크라켄 앱 지원이 중단되었기 때문에 사파리나 크롬을 통해서 진행하셔야 해요. 브라우저에서 크라켄 거래소를 검색하시고 들어가세요. 상단에 이 버튼을 클릭하면 회원가입을 할 수 있어요. 이메일 주소와 닉네임, 비밀번호를 차례로 입력한 후 Create Account를 누르면 입력하신 이메일로 인증 번호가 날아갔을 거예요. 메일에 들어가셔서 이 버튼을 클릭하면 가입 완료. 이제 신원 인증을 해야 해요. 크라켄 홈페이지에서 스크롤을 내려보면 신원 인증을 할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 클릭. 이름, 성, 생년월일, 영문 주소, 우편번호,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세요. 영문 주소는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돼요. 잘 채워 넣으시고 Continue. 직업을 선택하시고 Continue. 신분증을 촬영해야 하는데 여권을 찍으시는 게 수월하실 거예요. 직접 찍으실 수도 앨범에서 선택하실 수 있어요. 인식이 잘 안 될 수 있는데 계속 시도하시면 됩니다. 셀카도 찍어주세요. 금방 크라켄이 신원인증을 수락해 줄 거예요. 확인하는 방법은 이 버튼을 클릭, 밑에 Get Verified 클릭, 중간에 Intermediate가 Verified로 되어 있으면 돼요. 인증이 완료되셨으면 본격적으로 라이트닝 월렛에 비트코인을 보내볼까요? 이 버튼을 클릭해서 크라켄 프로를 선택해주세요. 앱 쓰지도 못하게 했으면서 앱을 쓰라고 하네요. 아래 Continue in Browser를 선택해요. Trade Futures 클릭. 업비트에서 크라켄으로 비트코인을 직접 보낼 수 있지만 수수료가 미쳤어요. 전송 수수료가 저렴한 트론이나 리플 또는 이오스로 보내보자고요. 저는 이오스로 해볼게요. 이오스 입금 주소를 알아내기 위해 포트폴리오 클릭, Deposit, 이오스를 검색한 후 선택하면 아래 입금 주소와 메모가 나오네요. 글자를 터치하면 복사도 돼요. 이제 업비트에서 이오스를 매수한 후 입출금, 이오스, 확인, 최대, 확인을 클릭하고 크라켄에 있는 주소와 메모를 차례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줘요. 그리고 출금 신청, 아니요, 두 채널 인증하기, 네이버나 카카오페이로 인증을 진행하시면 출금 신청이 완료되었네요. 업비트에서 승인을 해주면 크라켄으로 이오스가 입금돼요. 포트폴리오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이오스가 들어올 거예요. 이오스를 USD로 바꾼 다음 비트코인을 매수할 수도 있고 바로 비트코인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USD를 거치면 수수료가 조금 싸고 바로 비트코인으로 바꾸면 아주 편하죠. 큰 차이는 없어서 바로 비트코인으로 바꿔볼게요. 포트폴리오, 이오스 오른쪽에 점 3개를 누르고 Convert, BTC를 선택해주시고 Max, Convert를 누르시면 이렇게 포트폴리오에 비트코인이 들어와 있죠. 이 비트코인을 라이트닝 월렛으로 보내기 위해 오른쪽에 점 3개를 누르시고 Withdraw, 네트워크가 라이트닝 월렛인지 확인을 해보세요. 만약 아니시면 클릭하셔서 이렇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입금 주소를 넣는 단계까지 왔네요. Wallet of Satoshi에서 Receive, 이 번개 표시를 누르고 Add Account로 받고자 하는 금액을 입력해요. 이 버튼을 누르면 단위를 바꿀 수 있어요. 생성된 주소를 카피, 크라켄에 붙여넣고 클릭하면 또 메일로 인증을 하라네요. 접속해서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시 크라켄에 들어오셔서 Confirm Withdraw, 크라켄에서 처리를 해주면 금방 Wallet of Satoshi로 사토시가 들어올 거예요. 마지막으로 Wallet of Satoshi에 있는 비트코인을 현금화 해볼게요. 크라켄에서 라이트닝 입금 주소를 복사하기 위해 포트폴리오, Deposit, 비트코인 선택, 네트워크가 라이트닝인지 반드시 확인하세요. 입금받고자 하는 수량을 입력하시고 버튼을 누르면 주소가 생성되었네요. Wallet of Satoshi에서 Use it을 누르시거나 Send, 붙여넣기 또는 키보드를 선택하셔서 붙여넣으시면 입력했던 수량이 나오면서 보낼 수 있어요. Send를 클릭하고 조금 기다리면 크라켄에 비트코인이 들어올 거예요. 이제 이 비트코인을 이오스로 바꿔서 업비트에 보내볼게요. 오른쪽에 점 3개 클릭, Convert, 이오스를 선택해주시고 Max, Convert. 그러면 이렇게 이오스가 들어와 있네요. 업비트로 보내기 위해 점 3개 클릭, Withdraw, 주소 설명에 사랑하는 사람의 이름을 적어주시고 입금 주소와 메모를 입력해야 해요. 어디 있냐고요? 업비트에서 입출금, 이오스, 입금하기, 확인을 누르시면 주소와 메모가 나오죠. 이걸 차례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줘요. 그리고 버튼을 클릭하면 또 이메일로 인증을 하라네요. 이렇게 빨간색 문구가 있죠. 메일에 들어가셔서 버튼을 클릭해주시고 다시 크라켄으로 오시면 빨간 글씨가 사라졌네요. Max, 하단 버튼 클릭하시면 업비트로 이오스가 들어올 거예요. 이오스를 매도하시면 현금화 완료. 처음엔 무섭고 어렵겠지만 익숙해지면 다른 거래소나 지갑을 사용하셔도 무리 없이 보내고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절차가 이렇게 번거로운 이유는 우리나라 거래소에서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비트코인으로 결제를 해보고 싶다면 소액을 옮겨서 활용해보는 것도 재밌는 경험이 될 거예요. 누군가에게 비트코인이 좋다는 것을 설득하고 싶다면 화폐로 쓰이는 모습을 직접 보여주는 것도 효과적이겠죠? 비트코인을 주고받는 것은 다양한 가이드를 참고할수록 불안감이 사라지고 숙련도가 높아져요. 여기 다른 비트코인 유튜버 분들이 영상을 만들어주셨으니 꼭 참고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이만! Not your keys, not your Bitcoin!